오늘은 랫풀다운 할 때 왜 그렇게 외회전을 강조하는지, 후인하강을 하라고 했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론적인 내용이니 운동하실 때는 내회전이든 외회전이든 취향껏 당겨주시고 불편함이나 통증이 생긴다면 오늘 내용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는 등 운동을 다양한 각도로 당겨야 한다. 상부가 중요하다고 하지만 제 기억엔 대략 코로나 이전만 해도 랫풀다운은 무조건 외회전 하는 것이었습니다. 주요 이유는 어깨 안정성과 광배근을 자극하기 위함입니다. 먼저 어깨 안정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팔을 머리 위로 들기 위해서는 외회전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팔뼈의 대결절이라는 것이 있는데 팔이 머리 위로 올라가는 과정에서 이 대결절이 견봉과 충돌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충돌을 피하려면 팔뼈 머리 부분의 하강과 외회전이 필요합니다. 팔뼈 머리의 하강과 외회전을 만들어주는 주요 근육이 소원근과 극하근인데요. 그래서 팔을 머리 위로 올리는 운동을 하기 전에 밴드나 덤벨을 들고 외회전 근육을 워밍업하라고 하는 것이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과거에 외회전을 좀 더 강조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찾아보자면 랫풀다운 바 때문입니다. 지금이야 별의 별 모양의 그립이 다 나오지만 mat grip이 우리나라에 보급되기 전에는 그냥 좁은 뉴트럴 그립과 일자바가 전부였습니다. 특히 이런 일자바를 overgrip으로 잡기 위해서는 어깨의 내회전이 어느 정도 필요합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원래 팔을 머리 위로 올리기 위해서는 외회전이 필요한데 바를 잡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내회전이 만들어져야 하는 것이죠. 이때 발생할 수 있는 통증을 피하기 위해 벤치프레스 할 때처럼 봉을 부러뜨려라, 외회전을 해라 하는 것입니다. 무조건 다치는 것은 아니지만 유독 통증이 많이 느껴지는 분들은 외회전을 좀 더 의식할 필요가 있긴 합니다. 통증은 주로 당길 때보다는 이완하는 과정에 팔이 몸통에서 구십 도 이상 벌어지는 시점부터 발생하고 견갑의 움직임이 떨어지는 분들은 좀 더 위험합니다. 그 다음은 광배근 자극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광배근의 기능 중 하나는 내회전인데 왜 외회전이 필요할까요? 광배근의 기능 중 하나가 내회전이긴 하지만 웨이트 트레이닝에서 내회전은 큰 힘을 발생시키지는 못합니다. 내회전은 의식해서 하기보다는 최대 수축 구간에 가까워질수록 어깨 관절의 중심을 유지하기 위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광배근 자극에 좀 더 핵심이 되는 것은 내전과 신전입니다. 그 중에서 랫풀다운에서 옆구리를 따라 장골능까지 이어지는 광배근을 자극하기 위해서는 내전이 좀 더 중요한데요. 최대 수축 구간에서 이 내전 동작을 강화시켜주는 것이 외회전입니다. 바가 머리 위에 있을 때 외회전했던 어깨는 수축하면서 팔꿈치를 옆구리로 붙이는 내전을 강하게 만들게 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외회전은 광배근을 자극하기 더 쉽지만 발달된 광배근은 내회전 패턴을 더 강하게 만들기 때문에 동작 내내 외회전을 유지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내회전 패턴이 강하게 작용할수록 팔꿈치는 벌어지고 몸통 뒤로 빠지는 신전 동작이 되면서 등상부와 후면 삼각근으로 자극이 바뀌게 됩니다. 이것이 광배근 자극을 위해 외회전을 강조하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설명드린 어깨 안정성과 광배근 자극 두 가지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해버린 것이 바로 mat grip의 등장입니다. 일자로 된 바를 잡을 때는 봉을 부러뜨리듯 외회전 힘을 줘야 했지만 맷 그립은 손잡이 특성상 잡기만 하면 외회전이 만들어지면서 어깨도 훨씬 편하고 팔꿈치도 옆구리에 붙이기 쉽습니다. 마지막으로 후인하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전통적인 후인하강은 강한 수축을 위해 발을 당기기 전에 강하게 견갑을 아래로 잡아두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발을 잡고 있으면 앞서 설명드렸듯 내회전이 필요하고 내회전으로 인한 어깨 통증을 피하기 위해 견갑을 으쓱한 상태가 만들어집니다. 풀업에서 데드행을 하고 있는 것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 수축을 위해 미리 어깨를 아래로 당겨 놓으라고 하는 것이죠. 물론 굳이 하강을 해놓고 시작하실 필요는 없습니다만 어느 정도 후인하강이 필요한 것은 사실입니다. 후인하강이 필요한 상황을 정확하게 설명드리자면 이완하실 때 팔이 백팔십 도에 가까운 가동 범위로 갈수록 견갑은 약간의 하강, 후방경사, 후인이 되는 것이 자연스러운 움직임입니다. 이 움직임은 랫풀다운에서 최대 이완을 위해 몸을 바 아래로 넣는 분들에게는 필요한 요소입니다. 여러분이 경계해야 할 요소는 후인 하강이 아니라 하방회전인데요. 대부분 유튜브에서 이것을 정확하게 구분짓지 않아 혼란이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올바른 후인 하강은 상방회전이 충분히 만들어진 상황에서 동작의 끝범위에서 만들어지는 약간의 하강과 후인이고, 흔히 유튜브에서 말하는 잘못된 후인 하강은 하방회전으로 견갑의 하각이 척추와 가까이 붙는 동작을 말하는 것입니다. 올바른 후인과 하강은 하부승모근과 전거근에 의해 만들어지고 하방회전은 소흉근이나 광배근, 능형근의 영향을 좀 더 많이 받습니다. 굽은 등이 심하거나 소흉근 단축이 있는 분들은 최대 이완 구간에서 적절한 후인과 하강이 일어나지 않아 오히려 통증을 느낄 수 있습니다. 본인의 랫풀다운 자세를 볼 때 시작 자세와 동작 내내 바가 이마 앞에 위치한다면 굳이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하지만 바가 이마 앞에 있음에도 통증이 있는 분들이라면 굽은 등이 심하거나 소흉근 단축이 있다고 의심해 볼 수는 있습니다. 오늘도 이해하기 쉽지는 않죠. 간단하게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어깨 안정성을 위해서는 외회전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내회전은 광배근의 기능이긴 하지만 랫풀다운에서 강한 힘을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광배근 자극에 좀 더 중요한 것은 내전이고 이 내전을 강하게 만들 수 있는 것이 외회전입니다. 세 번째, 하방회전은 어깨 통증을 유발하지만 충분한 상방회전이 동반된 후인과 하강은 최대 이완 구간에서 어깨를 더 안전하게 만들어줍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자세의 모든 것 파워라테스였습니다.